아, 걷는 게 닭이잖아. 누가 봐도 이거는. 아이씨, 이거 내가 소환 안 했다고 했냐 안 했냐. 크다. 큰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닭이잖아. 일단은 다이아를 가지고 생다이아 가지고 한번 긁어보죠. 예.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형님들 동생분들 확률이 어떤지. 아, 좋으면은 뭐 느낌 있으면 괜찮은 거고. 수호자 뽑기 이거죠. 이거 뽑으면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쵸? 뭐야 이거 빨간 게 나왔는데? 아, 이거 뭐야 이거 미쳤다. 근거리 공격, 원거리 공격. 당연히 근거리 공격. 뽑아! 오, 아이템 획득. 뭔데? 위도우. 아니 저기요, 잠깐. 내가 그 검을 뽑았는데 왜 이게 나온 거죠? 내가 검을 뽑았다고. 아니 검을 뽑았는데, 아 이거 그냥 넘어가는 거고 꽝이고. 그 다음 또 넘어갈게요. 그냥 쭉쭉 넘어갈게요. 오케이, 빨간 거 나이스. 가자. 그렇지, 뽑기하는 맛이 있구나 야 이거.
무조건 하나 주는 건 아니죠?
아니 몰라, 잘 나와 지금. 뭐 버그냐? 아, 빨간 거 위에 보라색이, 슬래셔. 뒤졌다. 어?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게, 이런 게임은요 컬렉션 다 찍어야 돼요. 보라색이 나오면은 전설인 것 같은데, 나온 것 같은데.
저는 결제가 안 되네요.
오, 이거 전설 아니야?
아.
전설이네.
나왔어, 나왔어?
아폴린이 전설 떴다. 그러니까 수호자 지렸다.
와.
시작하자마자 그냥 전설로 그냥 가버리네. 어딨니 보라색이 아폴린이. 아, 이거 확정해야 되는구나. 아폴린. 오, 카드 교체 1200금밖에 안 한다고? 씨부레.
오빠 좀만 저 생각하면서 하세요.
결제. 생각 없어. 끝까지 가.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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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딸.
딸, 딸 생각, 딸.
오빠 방송 중이야. 딸.
아니, 그 딸 말고 <laughs> 딸내미.
아, 딸내미. 아, 딸내미지.
네.
아이씨, 과금하는데 이게 또 걸려버리네. 근데 이거 과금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까지의 과금이 과금이 아니에요. 이 정도면. 오, 나왔어, 나왔어. 킬리션. 오, 하나 더 나왔는데 이거 뭐지? 야, 이번엔 두 개 나왔어. 아, 이거 10개점인데 이 정도면? 오, 이거 뭐지? 또? 타게임 희귀보다 더 잘 나와 지금. 야, 이거 패키지 긁어갖고 기본 패키지 한 돈 100만원 긁어갖고 게임하면은 일단은 시원하게 뭔가 갈 수 있겠는데. 떴어? 두 개가 떴어. 밑에 영웅이야 전설이야. 레이어. 아, 영웅이네. 영웅이야 전설이야. 야, 이씨. 펫뽑기권? 이건 뭐지?
이건 펫 뽑기권이 있다고? 오케이, 알겠어. 지금 제가 뽑기만 좀 보여드려갖고 초특급 슈퍼 과금 게임이냐 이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일단은 싸게 세팅할 수 있으면 상당히 좋은 거라서. 씨부레. 아, 이거 등록하고 적중하고 방어력하고 돈하고 결정으로 컬렉션을 등록을 한다. 이것도 뭐 신개념이고, 이게 지금 10,000개 있거든요. 결론은 지금 딱 봤을 때 spec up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요. 영웅 변신으로 사냥을 하고 있는데 8레벨에서 녹지를 않는다. 그럼 뭔가 이유가 좀 있을 것 같아. 원래 녹아야 되거든요, 이게. 일단 뽑기를 하고 난 다음에 성공, 실패 유무에 관계없이 그냥 나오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단 특가 전설 장비를 획득할 기회를 줍니다. 오케이, let's go. 아씨. 아, 나 이거 취향 저격인데? 아, 잠깐만. 이거 하루 종일 할 수 있을 것 같아. 사용하면은 전설 등급의 장비를 하나 줍니다. 어쌔신이요. 뽑기. 야, 절단의 흑강철 펄션을 줍니다. 남자를 위한 무기구나. 좋았어. 씨부레. 자, 뽑자. 빨간 거 나온 상태에서 그게 전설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오케이, 나왔다. 오, 인크레더 전설! 야, 전설 나오면은 한 마리 더 줘야? 위에는 서비스로 이제 그 르파상가 뭔가 이거 나왔는데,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을 보는 건데, 가디언이냐 왜 또. 그냥 생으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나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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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카드에서 동영상 날개 나오면은 전설입니다. 아, 그래? 야, 뭔데? 아니, 어디에 어떤 날개가 나와야 되는 건데? 용 베기 전에 날개가 나온다고? 아, 그러면 나올 때까지 한번 가보자. 오, 날개! 날개! 오, 이거구나! 전설이다! 뮤술라! 뮤술라! 자, 수호자에서 뮤술라 어딨어? 교체 안하지. 뮤술라 확정이지. 공격속도 80에다가 방어력에 피해 감소에. 오, 피통도 좋아.
네.
오케이, 이거 뭔데요? 전설 수호자 뽑기권이요? 사요, 바로 그냥.
근데 이게 호칭이 전설이고 이러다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긴 하다.
오, 이거 뭐야, 이거 원거리잖아. 장난해. 나 원거리 안 쓴다고. 교체. 교체 결과. 오, 짤랑짤랑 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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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랑. 팅클 팽클? 업그레이드 수호자 패키권이라고? 어머, 이건 무조건 사야지? 아, 미쳤다. 막 이런 것도 준다. 어?
아니, 아니, 오빠 좀 보고 사요.
아니야, 아니야. 오빠 말릴 게 아니야. 이거 지금은 이거
아니, 진짜 정신 좀 차려봐.
안 사면은 게임을 못하겠어.
때려라,
이건 사야 돼, 무조건.
말려라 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업그레이드 수호자 패키권이래. 뭔가 또 특별한 거 줄 거 아니야.
아니, 오빠 좀 말려.
야, 이게
왜?
눈 돌아갔어.
야, 가자!
말린다고 말릴 수 있는 분이 아니다.
그러고 있어 지금.
그냥 냅둬.
가자 이러고 지금 전설 하나 나올 때마다 막 패키지 막 지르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냅둬. 어쩔 수 없다, 형님은.
게임 종료. 상상 그 이상을 파괴합니다.
수호자 변경. 야, 전설이 지금 5마리. 이 봐라, 이 봐라, 이거지. 데미지가 달라, 어? 장비 뽑기를 한번 가볼까요? 오이! 오케이, 좋아. 야, 근데 안 나오는데? 야, 장비는 좀 쉽게 주지 않겠다, 이런 느낌이구나. 씨부레. 펠로우 뽑기권. 오케이. 에이, 무슨 펠로우 이걸로 무슨 그 전설이 나올 수 있겠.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뭐냐? 이게 황금빛으로 빛나나? 어? 뭐야! 전설 펠로우다! 돌았다! 아니, 형님들 동생분들 전설 펠로우 나왔어? 이거 실화냐? 근거리 공격력이 좀 높은 게 좀 있네. 자, 인퍼널 드레이크. 자, 교체. 보자. 붉은 마크마일. 누가 봐도 지팡이가 그려져 있다 보니까 이 자식도 그 자식인데? 교체. 제발! 이게 말이 황용! 이거지! 이거지. 카드 확정. 황용. 너 꼬라지 한번 보자. 뭔데요? 전설 펠로우를 축하드립니다. 한 번 더 사실 수 있다고요? <laughs> 아, 영업 잘하시네. 아이, 참나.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헤이.
씨부레. 아, 그럼 변신 한번 해보자고요, 이걸. 우와! 화면의 절반을 가려! 아니, 화면의 절반을 가려. 아니, 뭐야, 이거. 야, 용은 용이네. 미꾸라지인 줄 알았는데 용이네, 이건. 피닉스를 좀 보여달라고요? 피닉스를. 아, 저는 피닉스는 좀 보여드리기가 좀 부끄러워서. 아, 진짜 부끄러운데. 아, 걷는 게 닭이잖아. 누가 봐도 이거는. 아이씨, 이거 내가 소환 안 했다고 했냐 안 했냐. 크다. 큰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닭이잖아.